이재명 대표의 단식이 십삼 일째입니다. 많은 분들이 농성장을 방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염려와 울분을 마음에 지고 돌아가는 모습에 마음이 참 무겁습니다. 단식 십 일째 검찰 조사를 받고 나온 이재명 대표에 대해 국민의힘 유상범 대변인은 성명까지 낭독할 정도면 앞으로도 충분히 오랜 기간 단식은 가능해 보인다. 건강을 위한 다이어트도 충분해 보인다. 조롱합니다. 사람이기를 포기했나 봅니다. 지난해 시월 이십구일 백오십구 분에 목숨을 앗아간 이태원 참사와 죽음 앞에서도 제대로 된 사과 한마디 하지 않은 대통령, 정부 여당이니 그다지 놀랍지도 않습니다만 점점 더 상식 밖으로 가는 윤석열 정권의 정치 방향은 대한민국 국격과도 관련이 있으니 방관할 수가 없습니다. 이 무도한 정권이 이천이십사 년 정부 예산안을 국회에 제출했습니다. 황당하기 그지가 없습니다. 용산의 말 한마디 심기변덕에 하루아침에 몇천억, 몇 조가 사라졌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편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분야의 예산은 가차없이 날려버렸습니다. 망나니 칼춤에 필요 예산도 갑자기 잘려나갑니다. 그 예산에 타격을 입을 사람들, 산업은 보이지 않는 것입니까? 누군가의 목숨값일 수도 있는데 말입니다. 대통령 부부가 참석한 개영식에서 팔십여 명의 참가자가 쓰러지기 시작하면서 윤석열 정부의 잼버리 부실 준비와 부실 운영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책임을 떠넘기고 분풀이하듯 새만금 에스오씨 예산을 육천육백이십육억에서 천사백칠십구억 원으로 칠십팔 퍼센트나 삭감했습니다. 국가의 미래를 위해 씨앗을 뿌리는 알앤디 예산 역시 윤석열 대통령의 나눠먹기 카르텔이란 한마디에 삼조 사천억 원 십사 퍼센트를 삭감했습니다. 알앤디 예산이 줄어든 건 천구백구십일 년 이후 처음 있는 일입니다. 더 황당한 것은 이 예산이 나눠먹기 카르텔이라는 주장에 대한 근거는 어디에도 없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이에 관해 총리는 대정부 질의에서 그동안 기득권에 치우친 예산을 약자에게 보다 지원해야 하기 때문이라 얘기했습니다. 약자를 위한 예산이라고 했습니까? 그것이 사실이라면 바라는 바입니다만 어쩌면 이리도 말과 행동이 다를 수 있습니까? 국민을 기만합니까? 어디서 감히 약자를 위한다는 말을 뻔뻔하게 한단 말입니까? 사회적 약자 지원 예산인 사회서비스원 예산 백사십팔억 원도 전액 삭감했습니다. 국공립 어린이집과 요양시설 등을 운영하는 공공기관인 광역시 도사회서비스원에 대한 중앙정부의 재정 지원을 끊어버린 것이죠.
이는 윤석열 정부가 사회서비스 분야를 중앙정부가 더 이상 책임지지 않겠다는 사회서비스 시장화 선언과 다름없습니다. 중증장애인 지역 맞춤형 취업 지원 사업 예산은 전액 삭감했습니다. 노인 요양시설 확충 사업 예산은 올해 오백사십칠억 원에서 내년 이백십오억 원으로 육십 퍼센트나 삭감했습니다. 문화예술 역시 심각합니다. K컬처가 이끄는 자유와 연대라는 거창한 슬로건을 단 문체부 이천이십사 년 예산의 실상은 문화예술 예산 대폭 삭감, 문화산업 예산은 대폭 증액입니다. 속 내용은 블랙리스트 시즌투의 서막을 알리는 신호탄입니다. 국민의힘이 부산영화제의 내홍을 두고 영화 다이빙벨, 이게 언제적 일입니까? 상영을 주도한 전력이 있는 이라고 신호탄을 올린 뒤 문체부는 모든 영화제 지원 예산을 오십 퍼센트 이상 삭감했습니다. 지난 정부 시작해 큰 성과를 내고 있는 문화도시 사업의 맥을 끊기 위해 오 차 문화도시 지원 예산 전액을 또 삭감했습니다. 초, 중, 고의 문화예술 교육을 지원하는 예산 역시 오십 퍼센트 삭감했습니다. 중앙정부의 지역 문화예술 지원 사업은 대부분 폐지하거나 대폭 삭감했습니다. 국토부 원희룡 장관이 사업 백지화 선언한 양평고속도로 예산은 잔여 설계비 백이십삼억 원을 그대로 편성하였습니다. 사업을 백지화했는데 잔여 예산은 그대로 대통령 처가의 이권 카르텔은 신성 불가침인가 봅니다. 그래놓고 약자를 위한 예산이라고 뻔뻔하게 주장합니다. 심지어 중증장애인 국가가 책임집니다. 국민의 힘이라는 현수막을 걸었으나 장애인 차별 철폐 연대는 기가 차서 분노하고 있습니다. 실제 필요한 예산은 대폭 삭감되었기 때문입니다. 적어도 국가가 민생을 두고 거짓말은 하지 말아야 하지 않습니까? 다시 말해 윤석열 정부의 이천이십사 년 예산안은 그저 내키는 대로 해버린 망나니 칼춤 예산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이천이십사 년 예산안은 강자는 더 풍족하게, 약자는 더 빈곤하게입니다. 우리 민주당은 모든 힘을 다해 윤석열 정부의 망나니 칼춤 예산에 맞서 이념보다 민생, 갈등보다 통합, 사익보다 국익을 추구하는 예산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